당신이 인생의 주인공이다. 그 사실을 잊지 말라. 지금까지 당신이 의식적으로 혹은 무의식적으로 선택한 것으로 인해 지금의 당신이 존재한다. 당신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든 당신의 생각대로 된다. 우리는 다른 사람과 같아지기 위해 인생의 4분의 3을 빼앗기고 있다. 스스로 자신을 존중하면 다른 사람도 그대를 존중할 것이다. 절대 어제를 후회하지 마라. 인생은 오늘의 내 안에 있고 내일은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원래 좋고 나쁜 것은 다 생각하기 나름이다. 그대의 여정에 다른 이들이 끼어들지 못하게 하라. 이 길은 그대만의 길이요. 그대 혼자 가야 할 길임을 명심하라. 자신이 해야 할 일을 결정하는 사람은 세상에서 단 한 사람, 오직 나 자신뿐이다. 가장 용감한 행동은 자신을 위해 생각하고 그것을 외치는 것이다. 큰 소리로. 낮은 자존감은 계속 브레이크를 밟으며 운전하는 것과 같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하지 않은 것을 과대평가하고 자신이 하는 것을 과소평가한다. 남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할까 너무 걱정하지 마라. 남들은 그렇게 당신에 대해 많이 생각하지 않는다. 당신 자신은 우주 전체에 있는 누구만큼이나 당신의 사랑과 애정을 가질 자격이 있다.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아는 것이 가장 위대한 사랑이다. 당신의 노력을 존중하라. 당신 자신을 존중하라. 자존감은 자제력을 낳는다. 이 둘을 모두 겸비하면 진정한 힘을 갖게 된다. 인생에서 가장 큰 후회스러운 일 중 하나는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만약 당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존중을 원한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스로를 존중하는 것이다. 자신을 존중하는 바로 그것에 의해 다른 사람들에게 존중을 얻게 될 것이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진정 나다워질 수 있는 방법을 아는 일이다.
당신이 당신 스스로에 만족하고 다른 이들과 비교하거나 경쟁하지 않게 된다면 모든 이들이 당신을 존중하게 될 것이다. 비관론자는 어떤 기회가 찾아와도 어려움만을 보고 낙관론자는 어떤 난관이 찾아와도 기회를 바라본다. 다른 사람이 되고 싶다는 것은 곧 당신 자신의 모습을 낭비하는 것이다. 당신의 행복과 자기 가치를 위해서라는 이유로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지 마라. 당신 자신만이 그 책임을 질 수 있다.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할 수 없다면 아무도 그렇게 할 수 없을 것이다. 당신이 되고 싶었던 어떤 존재가 되기에는 지금도 결코 늦지 않았다. 삶은 자기 자신을 찾는 여정이 아니다. 자기 자신을 만드는 과정이다. 당신은 다만 당신이란 이유만으로도 사랑과 존중을 받을 자격이 있다. 너 자신이 되라. 다른 사람은 이미 있으니까.